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감사드리고요. 단타가 궁금하신 분들은 Q&A를 읽어보시고 실장님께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Q&A를 꼭 읽어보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증이고요. 10시 10시부터 인증이 올라왔네요. 8시 40분부터 단타를 하고 있고요. 인증해 주신 분들 전부 감사드리고요. 그냥 보자면 아침에 8시 40분부터 이제 보고 10시 반까지 하고 있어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하나씩 다 볼까? 이렇게 있다. 네, 이렇게 하고 넘어갑시다. 천천히 뭐 그렇죠. 이거를 뭐 빨리빨리 하고 뭐 미래생명, 한국석유, 현우상업, 빅템 수익 감사하다고 저도 감사드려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초집중으로 덤빈 결과 증시 하락에도 나는 간다. 나는 화타와 함께 간다. 가뿐히 가입비 벌어놓고 시작해볼랍니다. <laughs> 내일도 가자. 가입비가 너무 싼가 봐. 인증이고요. 겸손함으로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하자. 단조 여러 차례 매도를 하신 것 같고, 우리 멤버십 스윙 종목 신라섬유 하이로닉이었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우리 멤버십 스윙 종목이었습니다. 신화콘텍이었고요. 16%. 그러니까 갑자기 빵 튄 거죠. 목표가 딱 찍고 빠졌겠지. 안 봐도 뻔합니다. 그치, 뭐 대한민국에선 내가 제일 잘하지 않을까. 근데 뭐지? 나 막 질를게요. 막 이런 분들은 오지 마세요. 그런 분들은 부담스러워서 어차피 깡통 차고 그래야 그런 다음에 욕심을 버리고 그런 다음에 주식하는 거지. 아우 막 1,000만 원, 1억 질르고 막 다 질를게! 막 이런 분들은 오지 마. 누가 이렇게 잘했어? 아, 주리니스타님이시구나. 뭐 다 먹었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탈출. 오케이. 네.
이렇게 인증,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장이 개편은 와중에 <laughs> 와, 이렇게 막 빠지고 있는 와중에도 가는 놈 붙잡아서 수익 보는 거죠. 단타니까. 이거는 오늘 멤버십 종목이었어요. 목표가 제공한 건데 이거를 딱 드시고 나왔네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 한 거였어요. 아까 11시 반에 이거 갈 거예요 이렇게 써놓고 목표가 잡아둔 건데, 저는 스윙으로 드린 건데 하루 만에 갔습니다. 하루도 아니지, 그냥 간 거지. 바로 그냥 바로 갔어요. 그쵸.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끝인가? 아, 끝이다. 단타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Q&A를 읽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실장님한테 카톡이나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자 차트고요. 되게 힘들죠. 되게 힘듭니다. 이제는 그냥 방향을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그냥 아래로 갈 겁니다. 어디까지 갈 것이냐, 그리고 얼마나 빠질 것이냐, 얼마만큼의 기간이 걸릴 것이냐의 문제지, 여기까지 가는 건 확정 지었어요. 오늘 여기도 깨버리고 여기도 깨버리고 이제 밑으로 열렸습니다. 마이너스 32%, 그러니까 지수가 16% 더 빠질 것 같아요. 2500, 코스피가 2500, 2550 이 정도? 네, 그 정도 빠질 것 같습니다. 너무 덤덤하게 얘기해서 죄송한데 빠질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여기까지 빠질 거예요. 코스닥은 15% 정도. 만약에 여기를 깨고 여기를 깨고 밑으로 간다. 그러면 이제 다시 2020년 여기를 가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안 가기를 바랍니다. 미장 막 올라가줬으면 좋겠어요. 제발. 미장 막 NASDAQ 막 올라가고 막 우리 다시 코스피도 올라가고 회복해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는 그렇게 올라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역대급, 어제도 역대급으로 반대매매가 나왔다고 하는데 오늘도 아마 역대급으로 나왔을 거예요. 하락이 이렇게 큰 만큼 또 반대매매 손절을 더 많이 했겠죠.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네요. 그래도 더 힘내서 잘 보도록 합시다. 빨리빨리 익절을 하고 튀는 게 정신건강에 가장 이로울 것 같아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돈 버시면 멤버십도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는 어제 이어서 연타로 달린 종목이고 어제 고른 종목이죠. 영풍제지 연타로 달리고 어제 고른 거 15% 찍었고요. 문배철강 어제 고른 친구죠. 15% 찍었고요. 미래생명자원 이거는 우리 오늘 시가 베팅도 했습니다.
18%를 찍었고요. 한국석유 이것도 아까 VI 전에 파세요 막 이랬던 것 같은데 13%를 찍었네요. 이거 다 어제 고른 겁니다. 파인디지털도 어제 골랐죠. 16%. 이거 하루 쉬고 29%. LS네트웍스 단조죠. 이거 아까 단타도 쳤는데 좀 심장껏 드세요 라고 했던 것 같은데 20% 같습니다. 오늘 고른 친구들은 분류가 뭐 스틸, 철강, 그리고 전쟁 관련, 석유 글로벌, 그리고 여기 뭐 개별주들, 그리고 뜬금없이 하나, 나이스 평가 정보 이렇게 있어요. 얘는 아까부터 아침부터 깜짝이야. 여기 점상입니다. 점상. 아침부터 점상, 여기 왜 없지? 이렇게 했는데 여기 점상. 여기 보시면 점상이에요. 요거 시작부터 상한가를 가 있는 친구인데 뭐 점상이니까 계속 달리겠죠. 하이스틸은 점상이니까 계속 달릴 거고, 스틸이 달리니까 대동스틸이랑 NI스틸도 시세를 계속 분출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갈 것 같냐? 그러면 여기 7,600원, 여기 7,750원, 7,600원 여기 정도까지 한번 쳐주고 빠질 수도 있습니다. 얘네들이 워낙에 움직임이 급격한 친구들이에요. 막 10% 올렸다 10% 빼는 건 일도 아닌 친구들이라서, 여기 대동스틸은 7,600원 전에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NI스틸은 얘도 조금 더 많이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여기 5,000원 정도까지 가져도 되는데 이거를 다 먹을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적절하게 여기까지만 먹고 도망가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겁니다. 삼현철강이 지금 갑자기 뛰고 있는데, 얘를 1번으로 올려야겠다. 원래는 문배가 더 이쁘거든요. 근데 사면이가 갑자기 뛰고 있는데 이거 아마 윗꼬리로 빠질 겁니다. 거래량도 없고, 문배가 1번으로 갈 걸로 보입니다. 이거를 찾으러 가야겠죠. 여기까지 12%. 그리고 조금만 찾아도 7%입니다. 한일철강도 얘도 찍을 자리 다 찍고 왔습니다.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죠. 찍을 자리 다 찍고 왔는데 적절하게 한 6% 정도 갑자기 점프를 하면 딱 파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걸로 보입니다. 얘네들 철강 스틸 애들은 밑꼬리 전문이에요. 막 진짜 막 훅 패는 거 이런 거 엄청 잘해요. 엄청 잘하니까 조심해서 걸어놓고 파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밑꼬리가 그냥 장난이 아닌 친구들이니까 철강주, 스틸주는 걸어놓고 파셔야 됩니다. 목표가를 알고 있다는 게 그래서 좋은 거죠.
그리고 대성파인텍입니다. 오늘도 한번 쏘고 왔는데, 이게 시간에 상한가를 보내고 양아치 짓을 많이 하는 걸 보니까 결국에는 또 달리기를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이게 한 번에 갈 것이냐, 아니면 고생시키고 또 빼고 딱 이렇게 하다가 갈 것이냐, 아니면 고생시키고 바로 뺐다가 또 이렇게 하다가 갈 것이냐, 이 차이일 뿐이지, 결국은 달리기를 해줄 걸로 보입니다. 여기를 돌파하는 이 양봉이 나오면 이 다음부터는 이제 인정사정없이 달리기를 하겠죠. 그래도 좀 무서우니까 지금 장이 좁혀고 있어요. 이거는 뭐 코스피는 2500, 2550 뭐 이렇게 가도 상관없는 자리에 16% 더 빠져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접근을 짧게 짧게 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오를 때 팔고, 여기 13% 정도 구간이 있으니까 오를 때 팔고 VI 전에 팔고 정리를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LS네트웍스고요. 이거를 아까 할까 말까 많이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거 단타 잡을 때 할까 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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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어요. 근데 이게 아직 목표가를 덜 찍었습니다. 한 봉 더 가져도 괜찮아요. 6%. GSE고요. 얘도 조금 더 달리기를 해줘도 됩니다. 여기 앞에 바로 고가가 있으니까 이거를 먹으러 가도 돼요. 11%. 컴퍼니 K고요. 얘도 이쁜데 좀 쉴 것 같기도 합니다. 여기 중간 정도 9,000원 정도 더 쉬다가 여기서부터 살살 긁어놓으면 올라가는 데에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걸로 보입니다. 이거는 우리 멤버십 종목이었죠. 1월 20일자 멤버십 지수 하방 베팅주라고 올려드렸는데 얘가 오늘 21%를 쏘고 왔어요. 이렇게 다시 출발 신호를 줬다는 건 지수가 하락을 할 걸 의미합니다. 네, 9% 정도, 딱 9%에서 10% 사이만 익절하면 되겠습니다. 전쟁 관련주죠. 지금 원래는 퍼스텍이 1등으로 달리다가 탈락을 했고요. 그 뒤를 이어서 단조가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전통의 대장은 빅텍과 스페코였죠. 빅텍이 전통의 1등이었고, 빅텍이 전통의 1등이었어요. 자, 말도 안 되게 갔죠. 상한가, 그리고 20%, 또 상한가, 상한가, 또 상 찍고, 이렇게 말도 안 되게 가는 큰형님인데 큰형님이 되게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단조가 조금 힘이 빠지면 그 다음에 얘네 이 빅텍이 달릴 것 같은데, 그 타이밍이 언젠지 조금 고민이 되네요. 아마 단조가 계속해서 힘을 쓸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단타치기에는 단조가 제일 좋죠. 한 13% 정도. 나머지는 한일단조 따지로 다 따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석유고요. 얘는 아까는 양봉 조그만한 양봉이 뭔가 몸통이 좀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네요.
조금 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이렇게 마이너스 7% 정도 빠지면 여기서부터 살살 해놓고, 대장은 얘가 대장이니까 뭐 대성에너지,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대장은 한국석유가 대장입니다. 오늘 움직이는 거 보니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13% 후루룩 올라갔었어요. 한 7% 정도 빠지면 여기서부터 살살 접근을 해두면 다시 올라가는 데는 다시 쉬게 쉬게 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걸로 보입니다. 한미글로벌이고요. 한미글로벌도 여기 오늘 고가 자리 중 어제 고가와 오늘 고가를 넘어가는 봉을 만들어 줄 걸로 기대합니다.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나이스 평가 정보고요. 뜬금없이 평가 정보가 하나 떠 있는데 얘도 바닥을 엄청 많이 팼어요. 네, 뭐 한국정보공학, 한국전자인증 뭐 이런 거들이 달릴 때 얘는 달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혼자 떠 있는 거 보니까 얘도 살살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타TV였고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감사드리고요. 라이브 단타, 아침 단타가 궁금하시면 카페에 오셔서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으니까요. 네, 카페에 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수가 불안하니까요. 짧게 짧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상태에서 장기 투자하는 건 약간 바보 같은 짓이에요. 짧게 짧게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화타TV였습니다.